아직까지 이 의 정확한 발병 원인은 완전히 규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확실하게 증명된 예방법도 아직 없습니다. 정말 다양한 치료 방법이 소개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어느 치료가 더 좋은지에 대해서는 결론이 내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심하신 분은 이렇게 청소기를 돌리거나 걸레질 하거나 또 요리할 때 프라이팬 잡거나 도마에 의해서 칼질을 할 때에도 통증이 유발돼서 일상생활에 상당한 지장을 주기도 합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이제 우리 손목에 손목터널이라는 이 힘줄과 신경이 지나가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 우리가 정중신경이라는 신경이 이렇게 눌려서 생기는 압박성 신경병증의 일종입니다. 장시간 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할 때 발생하기가 쉬운데요. 주부들은 이제 집안일을 하면서 요리나 청소, 이 빨래 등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러한 활동들이 손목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하거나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손목 내부에 정중신경의 압박이 가해져서 손목 터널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근육통하고는 여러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신경과의 힘줄이 통과하는 이 좁은 통로에서 정중신경이라는 구조물이 이렇게 눌려서 생기는 질환인 반면에, 일반적인 근육통은 이제 과다한 사용으로 인해서 근육의 긴장이나 과다 사용, 손상 또는 염증에 의해 발생하는 것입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의 대표적인 자가진단법은 팔렌 테스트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이 팔렌 테스트는 손목을 이렇게 최대한 구부린 자세를 유지하는 검사고요. 일 분 안에 이 손가락에 저림이나 무감각 같은 증상이 발생할 경우에는 손목터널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가진단법은 전문적인 진단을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불편감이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에는 자가진단법에서 음성이 나오더라도 꼭 전문가의 판단을 받아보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테니스 엘보는 우리가 외, 외측 상과염이라고도 하는데요. 팔꿈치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팔꿈치의 바깥쪽에 통증이 생기는 것이 주요 증상입니다. 흔히 테니스 엘보라는 이름 때문에 스포츠 활동과만 관련이 있을 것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대다수의 환자는 직업적인 요소와 관련이 있고 특히 주부들에게도 잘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주 발생 연령은 사십에서 오십 대입니다. 이 손목 관절에 이렇게 능동적인 신전이나 이렇게 수동적인 굴곡 시에 이 팔꿈치 바깥쪽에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 심하신 분은 이렇게 청소기를 돌리거나 걸레질 하거나 또 요리할 때 프라이팬 잡거나 도마에 의해서 칼질을 할 때에도 통증이 유발돼서 일상생활에 상당한 지장을 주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이 외상과염, 테니스 엘보의 정확한 발병 원인은 완전히 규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확실하게 증명된 예방법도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재까지 이루어진 연구에 의하면 이 테니스 엘보는 대, 대부분의 반복적인 미세 손상의 결과로 힘줄의 손상과 퇴행성 변화가 발생하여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아직까지 알려진 예방법으로는 팔꿈치에 부하가 가해지는 반복적인 동작이나 작업을 할 때는 틈틈이 손목과 팔꿈치에 스트레칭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치료법을 결정할 때는 대부분 이 테니스 엘보라는 병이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경과를 가진 질환이라는 것을 알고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일 년 안에 증상이 호전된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경과 관찰에서부터 체외 충격파, 증식치료, 스테로이드나 혈소판 풍부혈장, 우리가 흔히 피알피라고 하죠. 정말 다양한 치료 방법이 소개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어느 치료가 더 좋은지에 대해서는 결론이 내려져 있지 않습니다. 흔히 사용되는 스테로이드 주사는 단기간에 효과가 있지만 증상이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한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 방법들을 이 치료자와 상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일 년 이상 경과하여도 잘 낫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도 고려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명절 기간 동안에 과도한 활동이나 장시간 서 있기, 또 이제 무릎에 무리를 주는 자세로 인해서 발생하는 무릎 통증은 뭐 일시적으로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절이 끝나고도 통증이 지속될 경우에는 이 관절염, 특히 퇴행성 관절염이죠. 두 번째 반월상 연골판 손상, 힘줄염, 그 다음에 뭐 드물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절이 끝나고도 무릎 통증이 지속될 경우에는 꼭 의학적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관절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 적절한 체중 유지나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하겠고요. 특히 이제 명절 때는 스트레칭으로 관절과 근육의 유연성을 이렇게 높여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일하실 때 항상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과도한 관절 사용을 피하고 필요시에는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활동 중에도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방법을 의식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경미한 통증이라면 초기에 적절한 휴식과 얼음 찜질 같은 걸로 이렇게 완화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에는 의학적 평가를 받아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통증은 더 심각한 상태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무시하지 말고 가까운 병원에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사업 지원 대상은 건강보험급여, 인공관절 치환술 인정 기준에 준하는 질환자로 신청일 기준만 육십 세 이상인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 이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입니다. 수술비는 한쪽 무릎 기준 백이십만 원 한도에서 실비를 지급하며 본인 부담금에 해당하는 검사비, 진료비, 수술비 포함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사업 신청은 각 시군 구 보건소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가족 또는 관계인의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지역의 주민센터, 대한노인회를 통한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사업은 병원에서 받은 진단서를 통해 보건소에 신청, 접수한 후 지원 대상자로 선정 통보받으면 삼 개월 이내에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는 노인의료나눔재단 홈페이지 또는 전화 상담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